왜 나가는 거야, 이거?
아, 잘 막는다. 중간에 히드라로 있고. 이거 막.
흘릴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뭐해?
와, 유닛!
내가 흘리고
왜, 뭐 하는 거지?
아!
나이스! 1번 따라왔어! 야, 내가 일부러!
됐지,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와.
아, 나 화이팅, 화이팅.
집중한다. 집중해서 에결 이기겠습니다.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진짜 이긴다.
하나 있어도 이겼어. 토스 하나가 없어서.
수고했어, 수고했어.
안정감이 있네. 아, 저기 왜 이렇게 암울해?
와, 고문이다, 고문,
성현이랑 병구 형이랑.
아, 내 병구
이거는.
<laughs> 뭐 고문이야.
형.
가능성이 없는 고문.
그 전에 끝냈어야지.
아, 아니, 팀솔이랑 팀빌리가 3대2인데 어떻게 이겨.
네. 와.
아, 근데 몰라. 근데 유난히 형 가끔 초인적인 경기로 나오잖아요.
그게 영호한테는 안 나오잖아?
<laughs> 아, 그런가?
안 나오죠.
아카디아 뭐 이런 거 할 때는 가끔 나오는데.
네.
아.
그냥,
아니, 그리고 맵이 좀 영호가 연습 존나 해가지고.
아, 그러네.
그러네.
그라운드 제로네.
그냥
그러니까.
주인님 한 개 생각 같다.
10야 섞었어. 링쇼 붙일 것 같은데, 그냥, 링메탈.
그런 거 노려야 될 것 같아.
선 링 후에 뮤탈?
예. 그냥 너무 안진빵 씹씹하네, 안진마로.
10, 10.
10, 10, 1, 10 하네? 10, 10이 좀 빠르긴 한가, 확실히? 성현아?
그러니까 12가스랑 10초 넘게 차이 나긴 해.
진짜?
좀 차이 많이 나, 10, 10.
개 많이 차이 나네.
근데 씹씹 난 너무 가난하던데, 내가 테란하면.
좀 많이 가난하긴 해요, 대신에.
성현이 자연스럽게 이제 유난이랑 랜드크 넘어가면 되겠네.
아, 시간이 그렇게 됐네요.
<laughs> 하다가.
아, 맞아. 성현이도 요새 오지게 하더만, 랜랭크.
나 밀리가 너무 빡세가지고 그게 편하긴 하더라.
아, 너 손 아파서?
<laughs> 너가 왜 빡세?
약간 부담 없이 할 수 있어서 좋긴 해.
그렇지.
아, 리스폰을 분이 누구신 것 같은데.
그거는 저도 뭐라고 한 사람 없으니까. 그는.
그렇긴 하지.
와, 투해치다.
근데 요새는 뭔가 2H 뭔가 쇼부 느낌 안 나던데.
정석됐잖아, 요즘에.
투엣이 까다롭긴 해.
그러니까.
오버 봤나? SCV? Nice.
본 거 같지?
변수 더 없고요.
뭐 해야 될까, 이거? 저그가?
뭔가 벌처에 털릴 것 같냐?
근데 이거 짭제동처럼 앞마당 심시티 해야 되잖아.
<laughs> 뭐가 나도 그려줘.
그 벌처.
그쵸.
예, 이거 해야죠.
유난히 심시티 안 와?
그러니까, 이 형 알아?
아, 그래도 알죠, 유난히 형. 저그 유저인데.
아니, 근데 막 spire도 해야 되더만.
아, 너무 파이썬만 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시덴?
오?
어?
아, 이거 근데
뭐야.
와, 이거.
보여줬는데.
선애드온이라 그나마 다 이거 만약에 선벌처 했으면은 그냥 진짜 벌처 끝났어요.
어.
히덴 보고 command 언덕에?
그냥 히드라로 막는단 마인드, vulture. 이런 것도 있어?
히드라로 막는다.
별로 믿음이 안 가나 본데, 성현이.
<laughs> 왜 그래, 성현아.
얘들아 붙는다.
예?
별로 믿음이 안 가나 본데?
아, 여기 목소리가 아무, 그니까.
<laughs>
이게 아무래.
아니, 뭘 해도 솔직히 희망이 안 보여.
<laughs> 아, 믿어보자고.
예, 살짝 그래도 기대 중입니다.
너도 화이트하우스에서 졌었잖아.
마음 한켠으로는 이렇게 말해도.
<laughs>
몰라, 진짜 몰라.
예, 모르죠. 근데 지금 이거 상황 그래도 괜찮긴 해요. 약간 맞춰가기 까다로운 상황?
어, 그래?
이거 커트 빨리 하면은
음.
오, 이러면 spire?
아, 근데 이러니까 좀 심리전 있긴 하네.
약간 심리전.
이게 SCB 정리.
원래 이렇게 많이 찍어, 근데, 히드라? 그냥 낚시인가, 이거?
약간 가는 척.
아, 가는 척.
그러니까 어차피 속벌 같은 거 생각하면 이 정도 찍긴 해야 돼. sunken 안 지으면은.
어. 근데 영호 설마 mine up, 그냥 속벌인가, 이거?
속벌 느낌 나긴 하는데. 아, 속벌이다, 이거. 3벌처 나올 때까지 안 되면은 속업 가능성 높은데.
아, 이거, 그거네, 골리앗. 이거 몇 분, 몇 초 뭐 방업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개빠른 거.
근데.
쌩 까진다.
근데?
아, 안 맞아.
쌩 까진다!
왜 방어도 좋아?
아니, 왜 나가는 거야? 편한 건데?
아, 이거 설마 본진까지 들어가지나?
뭐, 뭐야?
아, 예. 이래서 기대를 안 한 겁니다.
왜?
병구요? 아, 살아갔어!
하나 살아갔어.
아, 살아갔어!
<laughs>
왜 나가는 거야, 이거?
아니, 근데 뮤탈 빠른데?
아.
그러게.
아니, 근데 이거 드론 안 잡혔으면은 상황 나쁘진 않았어. 진짜.
지금은 저그가 안 좋아?
지금 좀 가난하지.
그래? 근데 뮤탈 빠르긴 한데, 근데 터렛 타이밍 안 나와.
근데 엠베 느리, 와, 이거 안 털렸으면 진짜 상황 괜찮았는데. 여기서 또 털리겠지? 하나는 잡히겠지?
설마, 들어가!
와.
또 살아가?
살아가, 와!
또 살아갔어. 와. 오, 죽었다.
그래도
아, 영호
오.
죽이긴 했다.
아니, 근데 뮤탈 너무 빨라.
네. 아.
그러니까, 이건 드론 안 죽었으면 진짜 좋겠다.
잠깐만.
예, 이거 드론 안 잡혔으면 진짜 좀 까다롭긴 했어요, 테란 입장에서.
그러니까, 뮤탈 너무 빠른데.
위험했겠다, 진짜로. 안 죽었으면 드론.
레알 위험했어요.
지금도 저거 인구수 더 많아.
그러니까 지금도 엄청 잘 막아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막을만 하지. 터렛 끼고 이제 골리앗 떴고.
드론 안 죽었어도 사이즈 나왔을 것 같은데?
드론 안 죽었으면 지금 막 3회치 피면서 됐을 거 아니야.
3회도 3회시고 막 러커도 좀 의식해야 되는데 러커를 또 볼 수 없으니까 빡세고 약간
아, 맞네. 아, lurker, 아, 맞다. 어제 짭짤했던 것처럼 lurker.
까다로웠는데. 그러니까 지금 러커 하면 아예 볼 수가 없어가지고.
음.
근데 지금은 좀 가난하기도 하고 일단은 좀 하기 빡세죠.
아, 근데 vulture 죽었다.
가스 다 빼고
링올인? 아, 드론인가 그냥? 째는 건가?
그냥 짤 것 같은데?
아, 그런 째네.
링은 안 통하지?
근데 본진 드론.
드론 일하러 안 가는데 개막해가지고.
<laughs> 세 번.
아,
이러면 드론 짠 의미가 없잖아.
뮤탈 신경 쓰고 있다고.
이영호한테 왜 지가 핸디캡을 주는 거야?
<laughs>
막아야 되는데. 아, 나. 네 마리째인데?
와, 예.
다섯 마리째인데?
내 말이.
와,
<laughs> 아, 잘 막는다. 중간에 히드라로 있고. 이거 막기 어려운데.
아, 그러게 이거 막기 힘든데, 근데 원래.
막기 어려운데 잘 막았다.
<laughs>
와, 이거 모르는 거 아니야, 영훈이?
<laughs> 다섯 마리고,
게임 끝날 때까지 모를 것 같은데?
에이, 설마 알지?
에이, 이거 모르면 말이 안 되지.
와.
아, 근데 지금 뮤탈 보고 있어, 계속.
아니, 초반에 6마리인데?
예, 아, 진짜 이거 6마리?
6마리.
아, 초반인데 모르면 말이 안 돼.
<laughs> 아, 근데 이제 알만한데, 근데?
할 말이 없긴 하다.
자기도 드론 찍는데 암만 들어오는 거 보면 알지 않을까?
야.
그치, 이제 알지.
이거 한 500원 캤겠다, 저건.
그러니까.
와.
해처리 이거 늘어나야 되는데, 원래.
병구 형님, 말씀이 갑자기 없어지셨는데요?
뭐 미션 받았나 보다, 이거.
네.
<laughs> 어, 봤다, 봤다, 봤다.
<laughs> 아, 이제 왔어.
아, 이제 봤네.
아, 맞다, 이제 맞네.
이거 vulture 때문에 봤다. vulture 안 왔으면 평생 못 봤을 것 같은데.
와.
vulture 때문에 봤네.
힘 빠지긴 하네, 근데,
<laughs> 뭐야, 근데 7시 언제 먹었대? 피고 있네?
아, 근데 진짜 처음에 드론 안 죽었으면 진짜 상황 괜찮았겠다. 저기.
아니, 근데 방금 영호도 앞마당 봤잖아요. 이거 뭔가 올인이라고 <laughs> 생각하는 거 아니야? 도정 너무.
<laughs>
아,
<laughs> 어, 그러게, 드론 없었어.
아, 진짜. 봐, 터렛 또 짓잖아.
와, 근데 이거 처음에 드론 안 틀렸으면 괜찮았겠다.
잠깐만, 영호.
근데 저그가 인구수 왜 앞서는 거야?
그러니까요.
저거요?
어? 아니, 영호 진짜 일꾼 안 찍으면서 터렛 짓는데, 본진 앞마당?
어?
약간 유난히 형 그런 느낌 있어. 막 올인인 것 같은 느낌.
이제 찍네.
약간 좀 과잉 대처 하면서
그러게.
근데 이거는 only 뮤탈 하겠다는 거야? 업 찍고? 멀티 먹는 거
온리뮤탈이 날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
9시 1차 폈는데 온리메탈인데?
9시도 폈고. 아니, 근데 이게 의미가 있어?
뭐야, 이거. 왜 다 죽으러 와, 이거.
1대1 교환을 왜 하는 거지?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저거 괜찮은 거 아니야?
터렛.
아, 7시 드론 다 죽었어, 원벌처에.
아, 근데 드론이 잡혀가지고. 아니, 근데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와.
뭐야?
어?
뭐야.
아유.
아니, 근데 저그가 괜찮은 거 같은데, 뭔가? 상황?
또 이거 유난 이거 부점 몰수배라고 했다.
진짜 실수 몇 개 안 했으면은 진짜 좋았겠다.
예.
처음에 vulture랑
진짜.
아, 영어 방송 터졌어?
드론 붙이는 거랑.
아, 어.
아, 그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팬가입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좋아 보여, 저그가? 내가 봤을 때.
아, 처음에 진짜 안 털렸으면 되게 좋았을 것 같아.
아, 저 근데 만약에 7시까지 안 털렸으면 이거 나쁘지 않았는데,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추천 즐겨찾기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예.
그치. 근데 제발.
네, 내가 봤을 때 계속 털릴 것 같은데, 볼처에.
<laughs>
<laughs> 들어왔다.
렌능크에서 이거 드론 펼치는 건 빠르네?
다 걸렸는데요?
아유, 그죠. 그거만 하니까요.
다 걸려버렸는데요?
네, 폈네. <clears throat> 근데 원래 저런 vulture 하나에 11뮤탈이 다 와?
<laughs>
또 나왔다.
5드론 죽었는데?
이거 그냥 creep 짓지 뭐 하는 거야?
예, 아.
아, 4드론.
오케이, 아.
아니, 근데 뮤탈 개 많은데?
그러게, 뭐 거의 두 부대 있네?
물려가지고 못.
이거 분량 나오는 거.
아, 쟤는 300밖에 없어, 그리고 거기다가.
이거 먹기만 하면은 괜찮은데?
뮤탈도 방업 되긴 한데 이거 흘릴 것 같은데?
방일업 돼 있고. 아니, 근데 뭐해?
흘린다, 나이스,
와, 유닛!
내가 흘릴 것 같다 했잖아.
나이스!
아유, 내 말이
<laughs>
뭐 하는데?
틀렸네.
이거 히드라랑 같이 가서 딱 먹어도 모자랄 판에.
나이스. 아니, 근데 이거 히드라랑 싸우면 이길 것 같아, 저그가. 그냥 이길 것 같아.
아, 이거 이길만해.
막히면 미래 없지 않나?
잘 싸우면, 근데,
봐.
근데 가스가 아직도 500이나 있는데 지금.
overlord 너무 잡힌다. 지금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방일업 됐을 때?
써, 히드라랑 같이.
네, 뮤탈을 좀 땡겨서 싸우지.
어택당인데, 이거?
그냥 어택당하고 놔두는데?
아니, 그냥
<laughs>
그 위에 가서, 근데 막은 것
안 하는데?
막았어!
같은데?
막았어!
아니, 그냥 막았어.
아니야, 이거 봐야 돼.
어?
아, 뒤에 더 있구나.
봐야 돼, 이거 봐야 돼.
뒤에 더 있구나. 뒤에 더 있구나, 영호.
아니, 이거 뮤탈 컨했으면 이기지 않았어요?
아니, 이거 컨트롤 했으면
그러니까.
아니, 왜, 뭐 하는 거지?
이겼을 것 같은데?
뭐.
야, 그거 같아. 컨트롤 도와주는 맵. 연습하는 맵.
왜 컨트롤을 안 했지?
아, 이거 그냥 이겼겠다, 했으면.
와, 진짜
아니, 그 좀 빼던가, 지금.
이러면 졌지.
끝났는데?
아니,
그냥 어택당을 해버리네?
좀 위에 좀 땡겨가지고 그냥 먹었겠다.
3팩밖에 없는데 이거 만약에 막았으면은 지금 사가스 뮤탈 하면은
그러니까. 근데 지금 이거 앞마당에 sunken 하나쯤 있으면 또 못 들어오지 않나?
그렇죠.
그치. sunken 하나 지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많이 힘들어졌어요.
<laughs>
예.
<laughs> 성현이 목소리.
이젠 저기서 탱크 찍을 것 같은데, 하나. 하나씩.
어제 짭짤했던 거?
맞아, 어제 했던 것처럼.
8뮤탈 대 3부대.
근데 유난히 형 브레인이야. sunken 숨기고 있어.
<laughs>
아, 진짜로. 아, 역시. 근데 또 머리가 좀 똑똑하긴 해.
어? sunken 끼고 수비하면서 사가스 동시에?
아, sunken 두 개였으면 좀 안 뚫렸을 것 같은데.
아,
아니, 방금 컨이 진짜 그 위에서 쐈으면 그냥 먹었을 것 같은데?
예. 컨트롤 그래도 땡기면서 했으면은 뮤탈 좀 많이 살았을 텐데.
그러니까 유난히 잘하긴 하네.
아, 영호 고생했어.
아, 영호야, 수고했다.
오늘 수고했다.
아, 영호야 수고했어.
수고, 수고.
야, 이거 5팩 골리앗 올인이었지?
3팩 골리앗 올인이었어.
나갔구나. 아, 나갔으면 진짜 발길 없는데, 테란도 이제.
3팩.
형, 근데 컨트롤 안 하세요, 뮤탈?
<laughs>
그니까 나 깜짝 놀랐어. 갑자기 안 움직였어, 뮤탈이.
<laughs>
했는데?
유즈맵인 줄 알았잖아.
예?
아니, 형 이길만 했는데, 뮤탈로.
그게 한 거예요?
아,
형이 근데 딱
뮤탈이
진짜?
땡기면서
이겼지 원래 딱.
네.
싸웠으면 그래도 이길만 했는데.
없는 숫자였어.
아, 좀 자만하긴 했어. 아니, 내가 이길 줄 알고 싸우긴 했는데, 아니, 지더라고. 아, 자만을.
<clears throat> 약간 개인 유닛 컨트롤 이런 느낌이었어.
그래? 고맙다. <laughs>
아, 스토크블루님 300개 스폰 고맙습니다.
힘이 빠지네요.
아니, 500개 빵이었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지금 가실 거야.
감사합니다. 스토크블루님.
와, 맞다. 이거 500개 빵이구나.
선동이라 가지고.
와, 스폰. 고마해. 아, 스타밖에 몰라님 또 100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나 중반에 방종돼가지고.
왜?
보니까 나 방종됐어. 중간에.
어, 그래?
그래서 멈춘 거야. 갑자기 방종됐는데 나는 돼 있어. 근데 소리만 안 들려. 이상 컴퓨터 약간 막간다.
영구블랙.
영국을.
영국.
응?
아, A컵본 덜덜님 또 200개 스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처음에 진짜 드론 안 죽었으면 상황 좋았겠다, 뭔가.
그니까요. 깜짝 놀랐네, 처음에.
예.
히사로 막네.
그런 가정은 의미가 없습니다.
<laughs>
무대님. 무대님
스토크블루님 별풍선 300개
아이고,
계신가요?
감사합니다.
블루님 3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니야, 나 그거 드론 그거 좀, 야, 드론 그거 뭐냐.
스포님이지 6시.
동맥경화 좀 오래 놀았지.
예, 형 일부러 올인
많이 오래 돌아.
감사합니다.
유도한 거잖아요. 다 알아요.
아니야, 몇 번 놀았어.
아, 스타파 정말분들 감사합니다.
아니, 나 진짜 드론 깜짝 놀랐어.
예, 5분 놀았어요, 5분.
진짜로 거기에.
야, 그, 원해처리에서 한 마리 한 마리 쌓여서 6마리 쌓인 거면은 되게 오래 쉰 거 아니야?
아, 진짜 억울해. 그쵸.
예.
그치.
와.
A컵 보면 덜덜님
해처리 두 개인 줄 맞았다.
아이고, A컵 부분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폭발했습니다.
덜덜님이 200개 스폰킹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스폰풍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리스폰 아까 해주신다는 분이 담수시다.
아, 병구 형만 못 먹었나, 이거?
나만 못 먹었어.
아, 그래요?
병구 형 한번 성 찾을 수 있게.
아, 진짜?
석 찾을 수 있게 전제 조건으로 리스폰 플러스 이영호 대 김윤환 트레이드권.
<laughs>
예?
어?
예?
네, 제 석은요.
그거 주는데요?
어?
제 석은요.